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
오, 진안이다. 여기가 진안 메타세쿼이아의 길이에요. 진짜 짱 예쁘다, 그치? 너무 예뻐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진짜 예쁘죠? 진짜 짱 예쁘다. 피톤치드 팡팡! 가다가 사진 스팟 발견해서 내려서 사진 찍으러 가고 있어요. 여긴데 짱 예쁘다. 잔디공원 찾아왔어요. 가보자. 입장요금입니다. 인당 2,000원이에요. 1,000원 쿠폰까지 받아서. 아, 짱이다. 얼굴이 있어, 나무가. 꽃 잔디 동산입니다. 우와! 마이산이다! 마이산. 공기 너무 맑아요. 여기 진짜 최고. 재밌게 놀았으니 밥 먹으러 가야죠. 고고싱.
정식이 양이 적은 양이 아니어서.
아, 두부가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오지? 짱 맛있겠다. 연잎밥. 어제도 이거 먹었는데. 이거 맛있을 것 같아, 이게. 빨리 먹어야지. 와, 너무 큰데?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전라도 너무 좋아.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진짜. 아, 음식은 역시 전라도야. 왜 이렇게 맛있어요? 다 맛있어. 여기 전라도 사람들은 좋겠어요. 예쁜 카페 찾아왔어요. 예이. 죽인다 죽여. 맛있겠죠? 기대된다.
더덕구이랑 와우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